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 리쉐니에 정민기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무선 진동 센서랑 엣지 컴퓨팅 그리고 클라우드 AI 기술을 적용을 해서 예지보전, 설비의 예지보전을 하는 솔루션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보시는 센서가 무선 3축 진동 센서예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솔루션을 제조 현장에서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진동 센서를 가장 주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이 외에도 이런 유선 진동 센서나 전류 센서 혹은 photodiode 이런 식으로 각재 이제 적재적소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취득을 해서 설비 예절 버전이나 혹은 제조 문제 해결을 하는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